넣었어? 약간 약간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넣, 넣었나 봐요. 어, 이렇게 휘었는데요, 살짝?
뭐가?
이렇게 되나?
아, 아 오케이 오케이.
아, 됐어. 아, 이거, 이거 문제. 형 일로 찍어요? 영 점 팔로 찍어요?
여기서는 일로 찍어도 될 것 같은데? 최대한 이거 그냥 삼 점 라인만 꽉 차게 찍으면 돼. 그냥 뒤로 있어서 일로 찍어도 될 것 같아. 어, 제대로 맞았어.
언제요?
아까 아까.
아.
지금 또 행복해 보이네.
에?
저 일 번 지금 공짜보다 이렇게 행복해 보이냐?
이 사람이요?
응.
약간 그 정의연 닮지 않았어요? 턴, 턴오버.
정이야? 어, 그렇네. 까비 까비.
기업이 형 슛감 잡아요. 어, 우리 제로예요? 제로네. 맨이네, 우리.
일반 대학교 선출이라고?
동국대 선출이라는데요? 땡겨, 땡겨! 어, 나이스.
Good pass. 아, 추운데 막 뛰고 다시 씻고 하니까 머리가 띵한데?
맞아요.
머리가 어지러운데?
아, 여기 왜 이렇게 추워요? 저 튼 거죠, 히터?
큰 건데 여기 평소에 비해 누구?
아니, 저 사람 진짜 빨라요, 일 번. 저 키 큰 일 번. 아니, 엄청 빡세게 뛰어요. 그 엄청 힘 파워 있게 뛰시는. 아, 뭔가 처음 스텝부터 안 될 것 같았어.
왼손으로 올려서
응.
잘한다.
존나 잘한다. 몇 킬로일까요, 저 사람?
그 얇은데 빠르니까.
칠십? 칠십이 정도 되려나? 그죠?
음.
엄청 많아요. 와. 왜 안 때려? 에이! 맨이구나, 완전히. 어? 트래블링 아니야?
아니야, 안 걸렸어. 삼 대 일!
많다.
맨잡을 일 번을 아마 지금 좋아도 확실하게 다 잡아야 되니까 나머지 움직임이 없으니까 안 되는.
맞아 맞아.
이러면 뭐. 이건, 이거는 근데 계속 들어가지 않으니까 이렇게 막는 게 맞지.
어이! 몇 대 몇이죠?
삼십칠 대 오십삼 많이 이기고 있어.
아, 많이 이기고.
까비 까비!
오우. 기억이 형이 바뀌어지네.
근데 저 사람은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겠다. 딱 봐도 어려 보이잖아.
아니, 졸업을 했을까요?
아, 졸업 안 했을 것 같아. 얼마 전까지 선출이었는데.
응, 하다가 그냥 관둔 거지 않을까? 아닌가? 만약 졸업했으면 그거까지 한 거잖아요. 뭐 드래프트까지 했, 한 거고 안, 이제 프로 못 돼서 온 거잖아요.
음,
근데 그렇게까지 했으면은 좀 쉴 것 같아요, 진짜 농구. 꼴도 보기 싫을 것 같은데?
잘하긴 해.
저 십몇 년, 십 년은 할 텐데, 그러면.
수비 잘하네, 근데.
그 변준형이 동국대인가요?
그럴까?
와, 씨. 아예 못 따라가. 지훈이 형이 저렇게 못 따라가네.
잘하긴 해. 한쪽을 자르면 한쪽으로 확 파버리는 속도를 못 쳐. 오케이. 아, 축구 또, 아, 또 쉬면 축구.
그러니까. 근데 김정현 같은 사람은
응. 운동은 솔직히 잘하지.
그러니까 잘할 텐데 어떨까요? 그 영상 보면은 삼 부에서 그렇게 막, 아, 뭐 잘하긴 하는데.
아, 근데 삼 부는 캐리는 안 되는 게 걔네들 동호회에서 김상호 같은 사람들 수비하잖아.
그러니까요.
그러면 걔, 그 사람 수비 존나 수비가 개좋더만. 팔이 진짜 길어가지고.
아, 형, 그 사람 팔 진짜 존나 길어요.
그니까 팔 존나 길어. 나 그때 우리 상록습에 갔을 때 봤거든?
예.
야, 팔이 거의 무릎까지 내려와.
그러니까요. 팔 진짜 개길잖아요. 저 최근에도 했거든요.
응.
유니온에서 그 파란 날개 오비 아저씨들 와서.
아, 진짜?
예.
팔 진짜 길어. 그, 그런 사람들이 앞, 앞선 수비 붙잖아.
아, 그리고 그리고 몸이 씨발 그래서 형 견장이래요.
그래. 응.
사십, 사십 살이라는데.
어, 맞지. 사십 다 넘었지. 만 사십 넘었지.
아니 근데 몸이 진짜 무슨 보디빌더 같아요.
응. 나 보- 근데 진짜 트레이너다.
트레이너예요?
어, 트레이너.
아,
트레이너도 하던데 헬스장도 차리다 하던데 인스타 보니까.
아 그래요?
어.
어, 진짜 무슨 팔이
파울. 파울이지, 파울.
<laughs> 개처 맞는데?
왜 안 불러줘?
아, 저 애기구나. 렌즈가 빠졌나 보다.
아, 렌즈?
아닌가? 그냥 눈에 맞은 건가?
이게 상대방 파울이야. 손절, 손절 너무해.
상대방 파울이긴 한데. 응. 까비. 근데 희철이 형 덩치가 너무 커서 안 보이는 것 같아.
아니야.
약간 요키치, 요키치도 형 안 불리잖아요.
아니야. 저거 다 불려서 진행 안 돼서.
<laughs> 진행 불가?
진행 불가. 계속 파울이잖아. 옛날에 서장훈도 막 심판할 때 아예 당연히 파울이 되니까 다 안, 안 불어주는데 그거 다 불면 진행 안 된다 그랬더니.
어, 진짜요? 어, 그게 무슨 심판이야. 아, 근데 지금 심판 에바던데요, 케이비엘?
너무 웃겨.
아니, 너무 지금 막눈이에요. 망설여 계속 슛할 때.
같은 편이야. 아, 천천히 해도 시간 다 쓰면서.
아니, 아예 안 불던데 케이비엘 진짜.
응. 그 오지영 거 마지막, 오지영 거 봤어?
어, 그거 봤어요, 봤어요.
최근 거? 그냥 손 대놓고 긁는데 안 불려가지고.
맞아, 맞아, 맞아. 네, 봤어요. 진짜 개웃기던데. 형, 그리고 그 저 빅 맨이 이렇게 휘감았거든요.
응,
휘감고 그냥 파, 김종규가 이렇게 휘감고 파울이라고 손 들었는데 안 어, 못 찍었다.
응. 골텐딩이야, 씨. 제 대학교까지 안 왔으면 너무 쉬웠겠다.
땡겨, 기업이 형 땡겨! Good shot! 에이!
쏘! 파울 없이, 파울 없이.
기업이 형 망설이지 마요.
십사 초다, 십사 초.
슛 레슨 해줘야겠다.
<laughs> 내가 해줘? <laughs>
<laughs> 저희가 해드리죠. 기업이 형 슛 레슨. 박상지의 슛 레슨 받아야겠네, 기업이 형. 끝낼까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끝났네.
저 끝.